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 이름부터 멋이 넘쳐 흐릅니다. 2020년 국내에 첫 출시되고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아온 차량이죠. 2023년 페이스리프트 되었는데 2024년 더 새롭게 출시되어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나 미국에서 어마어마한 인기를 자랑하며 국내 오너님들까지 현혹시키고 있는 매력적인 자동차입니다. 오늘은 이 2024 트레일 블레이저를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고 할인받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댓글 부탁드립니다. 빠르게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 상담부터 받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과 더보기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놓았으니 링크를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꼭 링크로 상담 문의 주셔야 빠른 답변이 가능하기 때문에 모든 문의는 링크로 부탁드려요. 차를 살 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가격입니다. 얼마나 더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얼마나 더 좋은 혜택을 누릴 수 있는지 여부에 따라 고객님들의 선호도가 갈립니다. 그리고 이 모든 할인 정보와 다양한 혜택을 일일이 찾기엔 시간도 오래 걸리고 복잡해서 저희 같은 전문가들에게 맡기는 것이죠. 쉐보레 트레일 블레이저는 디자인과 주행, 품질은 9점 이상으로 정말 만점에 가까운 평가를 받았지만 가격면에서 많이 떨어졌는데요. 디자인과 기본 스펙이 정말 좋지만 가격이 비싸 고민하시는 오너님들이 많으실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저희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트레일블레이저 가격을 내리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할인이 되는 장기 렌트가 좋습니다. 할부와 동일하게 차량 가격 전체를 그대로 나눠서 내는 게 아닙니다. 기존 가격에서 잔존 가치를 따진 금액만 나눠서 납부하는 겁니다. 이렇게 처음 이용할 때부터 이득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요. 초기 비용과 부대 비용 문제도 간단히 해결됩니다. 자차나 할부의 경우 취득세, 보험료, 자동차세, 유지비 등 초기에 목돈이 많이 들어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 렌트는 이 모든 비용이 전부 월 렌트료에 포함됩니다. 부차적인 지출이 필요 없으며 훨씬 예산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꼭 링크를 통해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출고기간입니다. 할부 또는 자차의 경우 차량을 주문하면 출고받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인기 많은 차량일수록 순번이 밀려 한참 기다려야 하는데 장기 렌트는 기다릴 필요 없습니다. 일주일 이내로 쉐보레 트레일 블레이저를 출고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여사에서 미리 선구매 재고를 확보하여 해당 차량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재고는 한정적이기 때문에 완전히 소진되기 전에 빨리 선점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2024 트레일블레이저 같은 인기 차량의 경우 재고가 빠른 속도로 소진되니 잘 알아보신 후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장기 렌트는 사업자 분들에게도 인기가 높은데요. 세금 절감 혜택이 있고 연 1,500만 원까지 비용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또 감가상각비 문제가 없다는 것 역시 장기 렌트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쉐보레 트레일 블레이저를 자차로 구매하면 나중에 감가 타격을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장기 렌트는 애초에 내 차가 아닌 회사 차라서 감가 타격을 맞을 일이 없습니다. 대여기간이 끝나서 반납할 때가 되면 자유롭게 반납 인수 연장 중에서 선택 가능합니다. 이용 방법이 편리하고 할인율이 크다는 점에서 장기 렌트는 최근 들어 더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다만 렌트사마다 조건과 혜택이 다르기 때문에 구체적인 비교 견적을 알아보고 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정보를 찾기가 어렵다면 그때는 저희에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전문적인 솜씨로 확실하게 2024 트레일블레이저 비교 견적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든 문의는 링크를 통해 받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과 설명에 표시되어 있으니 들어가셔서 간단하게 무료 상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기회에 트레일블레이저 가격 줄이고 저렴하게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